대회에서 태백 오 위의 성적을 올렸습니다. 상대 하봉수 선수 아직 태백장사 타이틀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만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
자, 두 번째 판. 첫 판은 김성하 선수가 경고 승을 했죠. 하봉수 선수의 경고를 두 번 받으면서 연장전에서 패하게 되면서 승리를 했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 승률은 두 번째 판
지금은 두 번째 판, 지금 샅바 잡는 과정이고요. 아, 네. 홍엄맘 소영님, 네, 맞습니다. 오늘 바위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. 김성하. 꿈쩍도 안 하고 있어요. <laughs> 자, 자세를 정확하게 잡아야 되고요. 자, 두 번째 판. 자, 서-, 어!
경기 김성하 선수
앞무릎치기 형태의 도망을 갔고요. 김성하. 네, 두 선수 샅바를 못 놨습니다.
일 놓쳤습니다.
재경기가 되겠습니다.
청사파 김성하 장사하면 강한 승부욕으로 대회를 못지않은 승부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. 상대 하봉수 선수 역시 강한 손기술로 두 씨름을 잘 구사하는 선수고요. 두 번째 판 경기 시간 일 분에서 시작해서 사십구 초부터 연결이 되겠습니다.
자, 남은 시간 사십구 초. 지금 두 번째 판 경기고요. 음, 이십 초 가까이 시간이 흐르면서 지금 공격 다운 기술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김성하 선수의 탄탄한 몸 힘이 느껴지죠. 어, 네, 강민규님 감사합니다. 친절한 설명. <laughs> 자, 두 번째 판 남은 시간 사십구 초. 자, 상대의 서로 어, 오금당기 김성하. 아, 네, 하봉수 앞무릎치기 같았는데요. 저게 뒤집기 형태가 됐어요.